자, 거기 보시면 여러분들 그 뭐야, 근데 얘기하지만 무조건 그렇게 그 프린트에 나오는 것처럼 학교 프린트에 나오는 지금 완전 보면 존나 어려운 것만 존나 투상으로 내고 있거든. 근데 세고 준 거 있니? 그래서 없어? 오케이. 그러면은 조금 섞어서 낼게, 알겠지? 섞어서 좀 낼 건데 프린트 하나 뽑아놨거든? 앞에 그 증가 감소부터 저기 그래프까지 해가지고 그 방부등식 전까지 거기 이제 최대 최소까지 거기 문제 좀 유형들 뽑아놨으니까 그거 한번 풀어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나랑 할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저기 뭐야, 아까 거기 페이지 자 66쪽에 그 3번부터 좀 봅시다. 3번부터. 자, 66쪽에 3번부터 보시면 자, 수능 특강 프린트예요. 자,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두 실수 AB에 대해서 자, B 빼기 A의 무슨 값? 자, 최소값을 구하래. 자, 얘가 최소값이 되려면 자, 앞에 얘는 가장 작게 잡고 요 뒤에를 겁나게 크게 잡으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뭘 찾으면 돼? B의 최소값을 찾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A는 어떻게 최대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조금 이야기해볼게요. 자, 0부터 x가 3까지래. 자, 그럼 얘는 어떤 정의역이 제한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그래프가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일부분만 그려지게 될 거예요. 자, 때. 자, 이걸 생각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a 이상이래. 2x 3승 마이너스 자, 3x 제곱 마이너스 12x 얘가 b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봐봐. 자, 얘 3차 부등식이지. 그럼 못 푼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내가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Y는 에서 y는 a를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y는 에서 얘를 하나 그리고 y는 에서 얘를 하나 그려서 결국 여러분들 그 부등식을 중학교 때 풀 때는 막 넘겨가지고 막 이렇게 풀었는데 고등학교 들어와서 이제 어떻게 됐어? 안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2차 부등식을 그래프를 그려서 처음에 풀고 나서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약간 패턴화해서 약간 외웠던 거잖아, 그치? 근데 3차부터는 어떻게 된다? 못 풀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 해야 돼? 얘는 진짜 생 그래프로 가셔야 됩니다. 그럼 봐봐. 여러분들 일단 얘를 그리면 되겠지. 그럼 얘는 안 그리나요? 얘는 A, B가 변하잖아. Y는 A 어렵지 않아요? 가로선이잖아, 가로선. Y는 A 이런 거야. A 값이 되는 가로선을 딱 그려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슈어도 아니에요. 알겠지? 뭐만 그리면 돼? 얘를 먼저 그리면 되겠지? 그럼 봐봐. 얘 어떻게 돼? 자, 일단 얘부터 그리자. Y는 2x 3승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12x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내가 그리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 이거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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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단어 5개 들어가겠네. 자, 보세요. <laughs> 자, 보시면 자, 얘를 그냥 그리고 싶은데 못 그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무슨 분을 하는 거야? 미분을 해서 도함수를 찾는 거죠. 자, 도함수를 찾는 이유는 뭐야? 도함수의 부호를 가지고 증가 감소를 따질 수 있고 도함수가 0 되는 걸 극대극소까지 파악할 수 있죠. 그럼 얘를 자, 6으로 우리가 묶어주시면 얘가 이렇게 되겠고, 그럼 y prime은 좀 쓰면 6에 x-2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되시겠죠? 그럼 이제 도함수 한번 그려볼게. 물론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배우면 이거 안 그려도 되겠지? 봐봐, 일단 해줄게. 초보 친구도 있으니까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얘가 이렇게 돼서 얘가 이런 식으로 가고 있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고 있을 거고, 그럼 얘가 내가 그린 게 지금 뭐야? y prime 도함수죠? 그럼 도함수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 x축보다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만 중요하죠? 위아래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 0이고 여기 0이니까 0 되는 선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서 내가 뭘 그릴 거야? y. 얘가 원함수죠? 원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올라간대. 올라가는데 극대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prime 0 되게 돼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럼 내려간대. 근데 여기도 prime 0 되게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됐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y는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12x고, 자, 이때가 언제? x가 마이너스 1일 때였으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가장 높은 값, 극대값을 가지게 될 거고, 자, x가 2일 때, x가 2일 때 무슨 소? 극소값을 갖게 되겠죠? 오케이? 그럼 니네 뭐 하면 돼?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려질 때? 다 그리는 게 아니라 0부터 3까지만 그리겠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0은 어디야? 마이너스 1과 2인데, 자, 아까 무슨 얘기했어? 얘가 얘와 얘 어디? 정중앙. 정중앙 평균 낸 곳에 뭐가 있어? 변곡점이 있다 그랬지? 그럼 얘와 얘 정중앙 어떻게 돼? 1의 절반이니까 2분의 1이죠? 자, x는 2분의 1이야. 그럼 0은 어디서부터야? 2분의 1보다 조금 왼쪽이겠네. 이쪽이겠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그려지는 거야? 자, 3인데 얘도 좀 굳이 따지자면 여기 가상의 선을 그려서 보시자면, 자, 여기가 얼마? 두 칸, 다 등간격인데 두 칸을 갈 때 지금 며칠 간 거야? 3 같지? 2분의 3만큼 증가해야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3 더하기 2분의 1, 3.5네. 그럼 3은 어디야? 잘 모르는 거야. 대충 찍어놔. 어딘지 잘 모르겠어. 그럼 뭐 해야 돼? 값 찾아야지 뭐. 자, 극대극소 좀 표시해보죠. 자, 봐봐. 그림이 어떻게 그려진 거냐면 일단 여기 필요 없는 그림이야. 0부터 3까지만 그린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근데 이제 다만 여러분 봐야 될 게 뭐야? 자, 얘가 x가 0일 때죠? 자, x가 0일 때니까 0일 때 값은 어떻게 돼? 여기다 집어넣어. 0, 0 집어넣으면 0, 0, 0 집어넣으면 0이죠?
0일 때 0이네. 오케이? 그 다음에 3일 때는 어떻게 돼? 여기가 3일 때지? 3일 때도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따져봐야 돼. 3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자, 2 곱하기 27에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이니까 27이죠? 그다음 마이너스 12 곱하기 3이니까 얘는 이렇게 하면 27 하나 남고 빼기 36이니까 얘 마구 나오거든? 얘는 얼마? 좀 더 아래에 있겠네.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 얼마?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그래프가 얘가 더 큰 거야. 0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가장 낮을 때는 언제야? 얘 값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지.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 집어넣으면 16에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니까 이렇게 이렇게 죽이면 4에 마이너스 20 나오겠죠? 됐죠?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 자, 이 파란 색깔 함수가 y는 b가, 자, y는 b라는 이 친구가 더 크다. 부등식에서 크다 뭐라 그랬어? 위에 있는 거라 그랬죠? Y는 b가 어떻게 그려지면 돼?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까 뭐라 했어? b의 무슨 값? 최소값이니까 이 새끼가 내려와야 돼. 더 내려와도 되잖아. 여기 가도 되지, 여기 가도 되지. 언제까지 가능해? 이때가 최소 아니야? 그때 언제? y는 b가 언제? 0일 때죠? 됐지? 오케이? 그럼 마찬가지로 자, 얘는 어떻게 돼? Y는 a랑 이 그러는 파란 색깔 함수랑 비교했을 때 y는 a가 더 작으니까 아래에 있다는 얘기겠죠? Y는 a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잖아. 근데 y는 a는 어떻게 구해야 돼? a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a 좀 더 올려보자. 어디까지 올릴 수 있어? 여기까지 올릴 수 있죠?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20 나오겠네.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20 이렇게 나오겠지? 그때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자, b 빼기 a라 그랬죠? B 빼기 a면 자, 0 빼기 a니까 마이너스 20 이렇게 돼서 자, 답은 20이 되겠죠? 답은 5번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거기 68번에 2번 있거든? 한번 볼게요. 68쪽 2번. 68쪽 2번 보시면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n부터 n까지. 아, 되게 쉬워요. 마이너스 n부터 n까지. 자, 여기에서 함수 fx. 자, 어떻게 돼 있어? 얘가 x 4제곱 마이너스 4의 x제곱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의 최대값을 an이래. 그 다음에 최소값을 bn이라고 하지. 뭐 미분해서 구해도 되고, 오케이? 여러분 이거 알잖아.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자, x제곱으로 묶으면 자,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어떻게 돼? 그래프가 자, fx란 친구는 자, x제곱에 약차 공식 나눠지잖아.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2지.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리면 돼? x축 이랬는데 규칙은 똑같아요. 자, 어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0에서 튕겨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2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근데 다 절편이야. 여기 지나야 되고 여기도 지나야 되고 여기도 지나야 돼. 최고차항 양수죠? 그림 어떻게 그려지나? 오른쪽 위에서 시작해서 2에서 뚫고 지나가고 야, 간격이 똑같으니까 모양도 똑같아야 돼.
자, 이렇게 됐고 뭐 간격도 똑같고 차수도 똑같죠? 오케이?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여기서 튕겨서 어떻게 돼? 다시 올라가려면 이런 식으로 돼. 왼쪽 모양 오른쪽 모양 똑같으니까 어떻게 돼? 여기 봉우리의 높이가 똑같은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오케이? 자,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될 거야. 됐지? 자, 이 친구의 최대값을 AN, 최소값을 BN이라고 하는데 봐봐. 2 봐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마이너스 2야. 그럼 일단 자, 이런 건 좀 구해놓자. 이건 아셔야 되죠? 자, 이렇게 좌우 왼쪽 봉우리 오른쪽 봉우리 똑같을 때 내가 뭐라 그랬어? 여기와 여기와 다시 여기 요 가상의 선과 여기 극대극소, 요 극소가 되는 요 점에 얘 어떻게 된다? A와 A의 비율 관계가 몇 대면? 얘가 1대 루트 2가 된다 그랬죠? 오케이? 그럼 1대 루트 2면 루트 2가 2잖아. 그럼 얘는 얼마? 여기는 진짜 루트 2겠네. 루트 2대 2가 돼야지 1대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루트 2야. 그럼 요 y값 구해봐. 그럼 얼마? 이때 y값은 자, 루트 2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2에 루트 2 마이너스 2 루트 2 플러스 2니까 합차 공식 쓰면 2에 2 빼기 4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4 나오죠? 요 높이는 마이너스 4입니다. 여기 y좌표는 y값은 마이너스 4인 거야. 됐죠? 그럼 여기서 잠깐 질문 봐봐. 문제 뭐라고 했냐면 그때 자, 저쪽 부분에서 A and B의 자, 최대값하고 자, 얘가 최대야. 곱하기 최소를 했을 때 얘가 몇이 되는데? 마이너스 100 언더여야 된대. 그럼 마이너스 100보다 더 작아야 되는 거지. 빚을 더 줘야 돼. 마이너스 200억 이렇게. 알겠지? 그럼 잘 봐봐. 무슨 말이냐면 자, n이 1이면 자, n은 자연수잖아. 얘가 만약 1이라고 해봐. 1이면 어디야? 1이면 야, 마이너스 2가 여기니까 1이면 이쯤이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돼서 오케이? 야, 최대값이 뭐야? 이 새끼 0이지. 최소값이 여기잖아. 야, 0 곱하기 뭐 하면 그냥 0 아니야? 안 되죠? 2 가봐. 2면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인데 최대가 또 뭐야? 0이지. 최소는 뭐야? 마이너스 4인데 둘이 곱하면 뭐야? 0이지. 얘도 의미 없죠? 그럼 이제 3부터 가봐. 3. 얘 3이래. 3이면 어떻게 돼? 자, 3일 때 값 한번 구해봐. 4차니까 생각보다 클 거예요. 얘 얼마? 81에 마이너스 4, 9, 36 이렇게 되니까 45 나오거든? 오케이? 그럼 봐봐. 자, 이때 45랑 자, 최대 45고 최소 마사잖아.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80 나오거든? 어이, 좋네. 빚 존나 많이 졌네. 근데 뭐래? 문제는 뭐냐면 자연수 n의 최소값이 m이래. 3이네. 오케이? 자, m은 3이죠? 3일 때 처음으로 마이너스 100 넘었잖아, 그치? 근데 어떻게 돼야 돼? 자, AM 빼기 BM 거래. AM 얼마? 최대값 45죠? 빼기 BM 마이너스 4죠? 답은 얼마? 49가 답입니다. 알겠죠? 자, 얘가 답이고. 자, 넘어가서 4번 보겠습니다. 4번.
자, 얘만 하고 오늘 좀 마치자. 뒤에 레벨 3죠. 아니, 4번 하자. 아, 4번 그냥 니들이 해라. 그 봐봐. 내가 보내놓을게. 6번 하자. 6번. 6번 해줄게. 6번. 자, 6번 보시면 1보다 큰 자연수 n이래. 자, n은 1보다 크대. 자, 이것에 대해서 정의역이 x가 자, 0하고 3 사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때 자, fx가 어떻게 돼 있어? 자, 로그 n의 x 그다음 더하기 자, 로그 n의 제곱에 3-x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봐봐. 여기 제곱은 그냥 바깥에 역수로 나오면 되겠지. 2분의 1로. 오케이? 내보내도 상관없죠? 원래 n제곱이 원래 절대값 n 돼야 되는데 n 무조건 양수잖아. 그치? 나가도 상관없지? 얘가 얼마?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0보다 작아야 돼. 다시. 자, 물어보는 게 뭐야? X가 0과 3 사이에 있을 때, 자, 이때 fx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써봐. 자, 로그 n의 x 더하기, 자, 좀 크게 쓸게. 2분의 1에 로그 n의 3-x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0보다 작다 이거지. 이거 풀려고 하는데 잘 안 되죠? 2를 곱하세요. 왜 잘 안 되냐면 2분의 1이 위로 들어가면 루트 되지. 미적분으로 바뀌어요. 못 풀어, 알겠지? 물론 미적분 배웠으면 풀 수 있긴 한데 양변 2씩 곱하세요. 이렇게 되지. 1 여기도 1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그치? 자, 얘랑 얘랑 연산하면 어떻게 돼? 자, 제곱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자, 얘는 로그 n에 얘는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 곱셈이죠. 그래서 x제곱에 자, 3-x 이게 어떻게 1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 로그 자, n이 양수니까 어떻게 바꿔도 돼? 얘 밑이 똑같은 걸로 바꾸면 로그 n의 n이죠? 그럼 얘는 밑이 1보다 큰 자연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1보다 크다라고 준 거야. 1이 되면 안 되니까 밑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얘는 x제곱이 3-xy 얘랑 비교했을 때 n이 더 크다. 이게 되는 거겠죠? 오케이? 그러면 그럼 뭘 그리면 돼? 0부터 3에서 이 새끼 그려놓고 n이 더 크게 그래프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얘도 3차 부등식이죠? 못 푸니까 어떻게 한다? 내가 얘 그리고 얘를 그리는 거예요. y는 n은 존나 어렵잖아요. 아니에요. 가로선이죠? 얘 그리면 되지. 어떻게 돼? 0, 3. 빨리 할게. 0, 3. 최고차 음수지. 얘 때문에. 오케이? 3에서 뚫고 지나가고 튕기면 되지. 3에서 뚫고 지나가고 튕기면 돼.
이렇게 가야겠지? 오케이? 그럼 뭐래? 0부터 3까지니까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지? 그럼 어디? 여기 극소, 극대, 정중앙에 뭐가 있어? 3차함수니까 변곡점 있을 거고 이게 다 무슨 간격? 등간격이 된다 그랬죠? 오케이? 근데 세 칸이 3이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가서 3이니까 여기 1이고 2지. 그럼 1대 함수값 어떻게 돼 얘가? 1대 함수값 여기다 집어넣으면 자, 4에 4 되네. Y가 4거든? 근데 뭐래? 문제에서 여기만 그렸으니까 여기 흰색 필요 없는 거예요, 여기. 오케이? 근데 뭐래? Y는 n이 더 커야 되는데 이 새끼가 더 커야 된대. Y는 어떻게 그려주면 돼? 이렇게 그려주면 되지. 그럼 n은 얼마? 4보다 큰 거죠. 자, 문제 뭡니까? 지금 n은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n은 자연수니까 얼마? 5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5입니다. 됐죠? 여기 구배해가지고 하면은 풀 수 있겠지? 다음 시간에 거기 뭐야? 레벨 3 2번이랑 좀 나머지 해줄게요. 프린트만 좀 받아가세요.